안녕하십니까. 8월 17일 수요일 CBS 뉴스입니다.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전월세 시장 안정을 위한 추가 대책이 내일 발표됩니다. 정부와 한나라당은 전월세를 올리지 않은 집주인에게 세제 혜택을 주는 방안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정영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 이사철 이후 고공행진을 했던 전월세 가격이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다시 가파른 상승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와 한나라당이 내일쯤 전월세 시장 안정을 위한 추가 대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대단히 큽니다.
민주당 등 야당에서 주장하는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하는 대신 세제 혜택을 통해
재난대응 관계부처 장관의 한 명으로서.
존경하는 황우여 원내대표.
가격 안정을 유도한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지가 오늘.
전월세 가격을 전년 대비 5% 이하로 올리는 집주인은 소득세를 감면 또는 면제받게 됩니다. 당정은 또 수도권 민간 임대사업자가 종합부동산세 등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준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민간 임대사업을 활성화해 전월세 물량을 늘리겠다는 취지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를 통해 올해 안에 다세대 임대주택 2만 가구를 공급하고 저소득 무주택 근로자에 대한 전월세 소득공제 적용 범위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국민임대주택의 보증금과 임대료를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적용하고 전세자금 대출 금액을 최대 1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정영철입니다.